피가 뜨거워진다. 좋은 느낌. 피가 뜨거워진다.
또 바로 왔다.
맞았다.
혼자만 즐기다.
어, 뭐야?
우와, 뭐야?
이거 왜 다 맞지?
잠깐만, 나 불, 불 아, 잘, 잘, 진짜.
물렸다.
어, 너, 나만 맞았어. 안 죽어.
또 컷이야?
어허.
오!
여기. 어?
나이스. Trooper 끌고.
너가 끌어야 될 것 같아.
음, 알겠어. 예, 지른다, 티모시.
아니야, 그, 반대
오케이.
후속 위주로 해, 일단. 안 되거나.
혼자 주지 마.
빅토르 온다. 레이튼 아직 안 돌았겠지? 오케이. 레이튼 돌았을 것 같은데? 앞에 있네.
먹잇감을 찾으러 가자.
나이스. 힘들 이겼고.
굳이 번지 안 시켜도 되는데.
좋은 먹잇감을 찾으러 가자.
야, 어, 갈 수 있냐?
어, 당연히 안 가지.
뭐, 미리 가 있어봐.
시간 날 때마다 박스 좀 부셔.
오케이. 삼 타워 이거 천천히 하면 이긴다, 무조건.
무조건 이겨.
피가 뜨거워진다.
긁으러 온다, 긁으러 온다. 막자, 막자.
레이트 반.
이트너벌타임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어이, 이천 원 감사합니다. 저 읽기가 힘드네.
날 혼자 두지 마.
레이트 왼쪽에 있었어.
어, 땄어 이거.
너가, 예.
이제 계속 오른쪽으로 올려두면서 막으면 돼. 왼쪽도 조금 신경 쓰고.
아니, 내가 밀게. 너무,
좋은 느낌이다.
어, 나 이 신발 나와서 이제 내가 막을 수 있다. 같이 올 텐데. 그만해 스페이트. 오케이, go go.
나 멀다?
유상 왜 던졌지? 우리 이인궁인데?
어, 나 근데 나 궁 없어. 아, 일단 웨슬리 살아.
어, 웨슬리 사면 됐다. 싸우자. 사, 야, 세 명, 세 명!
나 괜찮아. 나이스.
야, 생 맞았다.
일, 일, 일,
뭐야. 죽어 있었네. 레이튼 역. 오케이.
또 못.
나이스 히트군요.
초과 능력.
야, 아까 히카르가 내 발가락 정도 했네.
<laughs> 발가락 부었니?
어?
혹시? <laughs> 좀 많이 부은 것 같은데?
어? 나 히카 장점이야. 이따, 이따 끝나고 일 대 또?
<laughs> 랭이나 돌려, 이 새끼야.
오케이. 오케이. 아, 이발이 나왔다. 이게 웬만해서 절대 안 녹아.
오케이.
네, 기억해두지.
아, 나 오른쪽 갈 때만 좀 따라와줘.
응. 말해, 말하고 하면.
가,
레이튼이 변수캐랑 너무 생각나면 안 돼. 그 티머시 있었어.
음.
뭐 있는 것 같은데.
피가 뜨거워진다.
여기 오른쪽 피트.
한번 걸고 싶은데?
근데 이거 너 거미 땡기다가 원더월 나올 수도 있는데? 해보던가 아니면.
아니야 아니야. 이거 땡기자 일단.
스텔라, 지원을 요청한다.
비상선물 센터?
온다.
어. 핑크 안 보여서 기간틱 함부로 안 친다.
피로 물들 시간이야.
휴톤 디티.
혼자 해야 돼.
날 혼자
휴톤 휴톤 한 대만. 오케이.
그만해. 나.
아 뭐야. 형 맞았나?
어, 나이스.
나이스.
티머시.
내가 경치 볼게. 아 휴톤. 아 휴톤 언제 나왔냐? 술을 먹었다. 나이스. 너 좀만 살려라. 뒤에 밥 있어. 뒤에 밥 있어.
어.
아 이거 드랙이 저걸 생각을 안 하네.
너무 들어간 거 아니야, 저거?
어 살았어 살았어. 근데
나이스.
웨슬리 죽는다. 나 태어날 어, 좀만 빼다가. 어. 전지 살아있어 다. 쟤네 전지 안 때렸어 안돼. 오케이. 나이스.
나의 피가 너의 고통.
나 죽어, 이거. 칼로리 일 이기나?
전지 나이스.
나이스.
더욱 뜨겁게. 날 혼자 두지 마.
와 저게 안 나와? 전지가 일 잘하네. 타워 하나도 안 줬고.
이거 두 개 먹고 와야겠다. 레이튼이랑 확실히 딜 아프네. 이거 근데 레이튼 몰빵 딜이라 레이튼만 보면 이기겠다.
음. 그렇게 쉽게 안 나오지 레이튼가. 아직은 원슈 빨대 아니라 가지고.
아이씨. 근데 이거 이 번 때로 올 수도 있다.
어, 타워 와봐.
센터, 센터로 나온다.
한다 한다 하자.
먹잇감을 찾으러 가자.
텔라, 지원을 요청한다.
나 맞았어. 센터 나야?
짰어, 휴톤 땄어.
레이튼 여기. 센터로 간다 이제.
난 콜. 원래만 또 못하는 거. 좋은 느낌.
이건 안 올 텐데. 아니다, 아무튼 잡을게 그냥. 어차피 잡으면 된다.
피가 뜨거워진.
센터 샬럿.
저승 갈 뻔했네.
먹어야지.
샬럿 여기 있네.
이 번 가자. 샬럿 저기 있으니까.
먹잇감을 찾으러 가자.
오케이.
센터 시야 보였다. 가자. 이거 나 타워 막을 준비할게.
샬럿 여기 있으면 근데 안 갈걸?
레이튼 오른쪽.
음, 어차피 근딜은 타워 막을 때 아예 없단 말이야. 반대쪽에 있어.
좋은 느낌이야.
레이튼 잘 컸다. 랩차 안 나, 레이튼이랑. 맞으면 아플걸?
알아.
응.
피가 뜨거워진다.
일단 선타침.
먹잇감을 찾으러 가지. 먹잇감을 찾으러 가지.
먹었어? 공지야 이거?
칼럼 물었어.
응.
뜨겁게.
안돼. 오, 부서진다. 아야. <laughs> 그냥 평타 치지.
아, 씨.
나 왔는데. 아, 좀 마음 아픈데 이거.
까비.
뭐지?
일단 피해야겠. 날 혼자 두지 마.
일 번, 일 번, 일 번.
나이스. 개꿀. 한타 하자. 오면.
응, 여기서 해도 되는데.
암트롭 때 없겠네.
좋은 느낌이야. 피가 뜨거워진다.
차 안 나니까 한번 조심해야겠다.
음. 위에 뜰 때 됐는데. 어. 딜러 치러 올 때 됐어 이제.
근슈 준비해놔, 미리.
아. 오케이, 샬롯 저 있네.
어, 샬로 오른.
날 혼자 두지 마.
드랙 왜 저 있지?
랩트 파.
음, 가봐. 아니다.
일 차 센터. 아, 근데 이거 호자 오로 안, 안 끝인데, 이거.
그거 물면 됩니다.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먹잇감을 찾으러 가자.
나이스.
까비. 할말하냐?
해보려고 하는데, 해보탄 나 갔어.
안, 힘들겠다.
본진의 적 움직임 포착.
사 차 먹고 가자.
한타하러 나올 것 같아, 사차. 랩차 안 나가지고.
음, 사 차는 주기 아깝겠지.
티머시도 잘 커가지고 뒤에 된다, 이거.
음.
어, 이거 먹으면 혼자 될 것 같아. 다이아바 소리 질렀는데 뒤로 빼는 소리야. 뺐어, 얘네.
뺐어? 확실해?
아, 확실해.
갔다가 온다.
센터라인, 어, 이거 오니까 일로 가자.
먹잇감을 찾으러 가자.
끌렸어, 호자에.
음.
끌었다.
나이스. 야, 이거 원로지.
나이스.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피터 배달.
야, 레, 레이팅 그거다. 일 번.
아, 씨발.
레이팅 일 번야. 말했어.
어.
천천히 해봐, 뒤에부터.
아, 왜 얘가 끌려? 야, 답이 없어.
아예 안 되나?
일단 피해야겠.
아, 티모시가 다 끊었어, 스킬.
티모시 잘랐어야 되는데, 그러면. 까비. 이거, 아, 다단계 주니까 힘들 듯?
음, 말렙장 가겠네. 그리고 원거리에서 딜 노래가 없어가지고 놓칠 수밖에 없어.
어, 맞아. 공치면,
아니, 피터 물었는데 피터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 당연히? 피터 못 땄으니까 호자 잡았으면 안 됐냐는 소리가 나오는 거지.
피터를 땄으면 한타를 해가지고 끝냈겠지.
음.
둘 다 안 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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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그냥. 공치이네.
기어를 근데 끝까지 씌웠으면 땄을 것 같은데. 저거, 저거 배달되면 좆된다. 핵 빠졌어. 오케이.
빼면서, 어, 빼면서, 빼면서.
핵 나이스였다, 타이밍.
어, 지금, 지금 조심해야 돼. Y존 그거, 피터 공 바로 깡으로 쓸 수 있다.
근시를 빨고 때릴 걸 그랬네. 애초에 드랙 웨슬이라 내가 안 때리면 못 잡아. 나이스. 빅사리.
피터 공, 어, 저거 공 빠졌다. 티모시 공 없어.
음.
우리 조합으로 솔직히 이긴 것도 용하긴 한데 여기서 어떻게 이길라나. 무조건 딜러 쳐야겠다. 휴톤이 잘 쳐맞준단 말이야. 플래시도 아닌 것 같고. 음... 휴톤을 조져야겠네.
라인 내줄 필요 없는데 이거 챙기러 올걸?
음, 우리가 무조건 이겨 이거.
날 혼자 두지 마.
안 먹으러 올 것 같은데. 거의 무조건 우리 거야 이거.
스타라이크 준비 완료.
이거 여기 안 봐줘도 돼. 얘는 안 와 이거. 어, 올 리가 없어.
아니 이거 불멸 불멸 먹는 게 낫지 않아?
어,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야. 제가 먹을게요.
아, 아.
아,
아주 훌륭한, 아주 훌륭한.
이거 불멸 먹는 게 훨씬 이득인데? 못 녹여 이거 먹는다고?
그냥 먹고 싶었나봐.
뒤도는 거 조심해. 안 보인다 지금. 있다 왼쪽.
다음 사냥감은 트루퍼로군.
여기, 여기 라인 밀어야 돼.
스텔라 따라 다녀줘야겠다.
나 말렙이야.
저기도 휴톤 빼고 말래. 천천히 해야겠다. 천천히.
휴톤 말렙 찍기 전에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듯?
응, 먼저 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차피 스텔라 커봤자야.
상대는 휴톤 쓰면 핵펀치 맞추기만 해도 우리 세가지고. 서로 아 서로 끌고 한타 했다가 늦을 것 같은데. 라인 밀자 일단. 센터에 있어. 티머시 여기. 피터도 여기 있다. 이거 선타 끼러 오겠다. 티머시 레이더 끼고.
중앙.
센터에 있다. 센터. 탱커가 지금 언덕 다 먹었거든?
음, 알아.
어.
올쿠? 여기 조심해, 그쪽. 어.
앞에 있거든?
날 혼자 두지 마.
맞아. 지금 해도 돼.
너무 뻘유성인데? 물었어.
날 혼자 두지 마.
기어 나이스.
이거 싱크 나한테 쓰, 아, 아, 나한테 썼다, 싱크? 거기 어떻게 돼? 상황 어떻게 되는지 말해줘.
끊었어.
나이스.
한 대. 레이튼 한 대.
다시 태어난
레이튼 딴 거 같은데?
어, 나, 나 샬롯 볼게.
응, 티모시 땄어.
뚜껑 뚜껑 쳐. 피터도 한번 끊었어, 내가.
날 혼자 두지 마.
이게, 이겼어.
땄어. 피터 땄어.
여기 다 겹쳤어.
어.
어, 이겼어.
더블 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티모시 공 중간에 끊어, 끊은 거 나이스였던 것 같아.
그것도 나이스고. 예. 원슈 전자기 내가 끊었어. 근슈 먹고.
나이스.
개꿀. 아, 딜 안 될 줄 알고 치꺼 뺐네. 나이스.
나도 딜 안 될 줄 알았어, 솔직히 말해. 샬럿이 나만 봐가지고, 생각했다 하고 샬럿 뺐네. 아무것도 못했어. 기안칩도 늦게 나오고.
기어를 잘 깼어.
다행이네.
음, 기어 두 명이었어가지고.
아, 힘들다, 힘들어.
내 기어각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
하, 다행이다.
피는 배신하지 않는다.
한 판 더 이기면 이득이다, 드디어.
이 등이라고?
이, 이득이라고, 이득.
아, 이 등.